납세 의무를 시행하지 않고도 뻔뻔한 태도로 일관하는 체납자들. 현행법상 소멸시효 중단 등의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 5억 원 미만의 국세는 5년, 5억 원 이상의 국세는 10년의 기간이 지나면 소멸시효가 완성되는데요. 그래서 이들은 잠시라도 시간을 허투루 할 수 없습니다. 마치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는 이 새 꾸라지들을 찾아다니기 바쁘죠. 체납자의 재산을 압류해야만 소멸시효 중지가 되기 때문에 압류품 찾기에 여념이 없는데요.
가방이나 뭐 지갑이나 고가 물품 찾고 있는데.
생각보다 쉽지 않은 수색에 애를 먹는 중
아니, 일단 오세요.
갑자기 밖으로 나가버리는 체납자입니다. 곧바로 뒤따라가 회유에 나서는데요. 납부를 독려하는 설득의 기술을 펼칩니다.
사모님이 좀 어떻게 해결 안 되세요?
안 돼. 나오면 신용불량자가 뭘.
사모님은 괜찮으시지 않으세요?
뭐.
아니면 오늘 한 건이라도 납부 좀 하시고 나머지는 분납하시는 걸로 해가지고 처리 진행하세요.
죽음과 세금은 누구도 피해갈 수 없다죠. 이제 마음을 바꾸세요. 체납 징수팀의 당근과 채찍으로 결국 납부 의사를 보인 체납자.
매월 30만 원씩 납부하시기로 저희랑 지금 금방 약속을 하셨어요. 근데 요거 한 번이라도 지키지 않으시면 그때는 이제 인도하는 것까지 진행을 바로 할게요. 약속을 꼭 지켜주셔야 돼요, 선생님.
변제 의사를 납부 이행각서에 남기고 서명까지 하면 끝.
빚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태에서 그건 낼 여력이 되겠습니까? 여력이 됐습니다.
가전에 붙였던 압류 본표를 떼고 자동차를 죄었던 족쇄도 풀면 오늘의 첫 가택 수색이 마무리됩니다.
족쇄를 좀 풀어드려 또 일을 하시니까.
이제 체납자를 마주할 때까지 기약 없는 기다림이 시작됩니다. 몇 시간이고 며칠이고 세금 환수를 위해서라면 이 정도 수고는 별것 아니라는데요. 혹시 모를 급박한 상황에 대처하고 증거 채증을 위한 바디캠은 필수죠.
좀 있으면 들어오겠지 뭐. 일단은 차에서 대기하는 걸로 이렇게 하자. 우리 안 나가고 차에서 대기할게.
그때 누군가를 발견하고 전화기를 내려놓는데
경기도예요.
경기도에서 왔습니다.
경기 무슨 일로?
아, 이거 얘기해 드릴 수가 없어서 그래요. 저희들 공무수행 때문에 오신 거니까요. 온 거니까요.
아니 그래도 무슨 일인지를 제가 여기 대표인데, 네, 무슨 일로 오셨는지를.
아, 대표세요? 아, 죄송하지만 지금 저희 공무수행 때문에 온 거기 때문에 지금
이어서 체납 차량까지 들어옵니다. 딱 봐도 고가의 차량.
차 운행하신 거예요? 가져가셨어요?
아, 예. 이 차 뭐예요?
네, 안녕하세요. 강릉시청 요 세금 문제 때문에 그래요. 지금 800만 원이 넘어가고 그래서 세금 체납에 따라서 선생님 그 압류 재산에 대한 강제 처분하러 왔습니다.
아니, 잠깐만요.
예.
물어봐야 되겠어요. 납부할 수 있는지 없는지.
그럼 어느 분한테?
아, 여기 저기 좀 있으면 라고 나올 거예요.
아, 이사님이요? 예.
이 차를 그분이 타고 있기 때문에.
실질적으로.
예.
명의만 하시.
명의만 제 앞으로 돼요.
악의적 체납자에겐 강력한 행정제재만 있을 뿐입니다. 사업장을 찾아 압박하자 바로 납부를 결정하는 체납자.
ARS 번호로 납부를 지금 다 하시겠다는 거잖아요.
신용카드요.
세금 체납에는 가산세가 붙는 거 아시죠? 정해진 기간 내에 납부해 체납하지 않는 게 제일 좋겠죠. 다음부턴 명심해 주세요.
이거 조사 과정에서 벌써 납부하실 수 있는데 일단은 납부를 안 하시는 것 같아서 찾아뵀는데 일단은 전액 납부를 하신 거고, 그래가지고 체납액비 뭐 다른 과태료 부분도 전액을 다 정리를 하셨어요.
근데 뭐 이렇게 뭐 대구 안 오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왔어?
그 세금 지방세가 있는데 지금 한 1,200만 원 정도 좀 넘게 체납이 되겠어요.
왜 이 세금에 대해서 납부를 안 하시려고 그러십니까? 그 부천에 건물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주소도 안산으로 옮겨 놓으시고 왜 그랬는지 저는 좀 의문이 가고요.
생활이 좀 어려워요.
월세만 받으셔도 생활은 충분히 되시는데.
은행에서 연락이 왔는데 이자가 30만 원 넘게 인상됐어.
네.
이자가 지금 그걸 커버를 못해가 죽겠는데 이자 비용 부담까지도 한 30만 원 이상이 늘어나 버리니까 이거 뭐 완전 생활이 뭐 망연한 게 아니라 이게 안 되는 거야.
은행이자 30만 원이 올라 세금을 못 냈다는 체납자의 말. 하지만 이미 확인된 부동산만 여럿. 돈이 있어도 뻔뻔하게 어쩔 수 없었다는 변명으로 일관하는데요.
전체적으로 수색을 해서 금붙이도 있고 뭐도 있고 하고 현금도 막 나오는데 그런 집 가면 막 있어요 또. 근데 이제 그런 거 나오면은 저희가 다 이제 압류해 가서
네, 가져가세요. 네, 저희가 공매 처리하거든요.
일단 빨리 해보세요.
보고.
생각보다 순순히 수색에 응하는 것 같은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?
조 및 가택법 제37조에 따라 가택수색 절차를 진행함을 알려드립니다.
수색 고지를 알린 뒤 본격적인 탐색전에 돌입합니다. 숨기려는 체납자와 찾아내려는 징수팀의 눈치 싸움.
여기
방은 물론 부엌과 다용도실까지 현금과 귀중품을 숨길 만한 공간을 모조리 수색합니다.
생활이 어려우시다고 그러는데 부동산이나 이런 거 갖고 계신 분은 많고, 근데 이런 분들도 방법이 나오네.
생각지 못한 책장에서 현금을 발견합니다.
여기 돈이 또 있어.
손을 넣는 족족 나오는 5만 원권. 세금 낼 돈이 없다는 체납자의 변명과는 상황이 좀 다른 것 같죠?
이런 상황이면은 책갈피 사이도 좀 다 봐야 되는 상황이에요. 이게 시간이 좀 안에서 문을 안 열어주시고 있었던 시간이 있어서
아, 숨기셨어요.
예, 그런 상황이고요.
이들 앞에선 세금을 내지 않기 위한 꼼수는 통하지 않습니다. 서류 하나도 의미 깊게 관찰하는데요.
약간 여기 서류가 많은 거 보니까 약간 탈루세액이 조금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탈루한 금액이 좀 있을 것 같긴 합니다.
탈루?
예, 좀 은닉한 재산이 조금 남아있을 것 같은데요.
여기 서류들이랑 책들이 많아서요.
예, 의심은 되는데 아직 정황이 그렇게 확실하진 않아서 좀 난관인 것 같습니다.
돈 숨기는 방법도 가지가지. 하지만 세금 징수를 위해 끝까지 가는 믿음직한 원팀을 피해갈 순 없죠.
엄마 안 되는데 엄마 우리 생활비
네, 이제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.
엄마 안 되는데
근데 그렇게 하시면은
그건 안 됩니다. 저희 압류해야 되니까.
네.
이런 생활비인데.
근데 그거는 아니 누구든지 아니.
생활 못해. 그럼 반이라도 써.
그렇게 안 되고.
아 진짜 그 거리 반 나왔다 하면 되지. 안 그래요?
지금 다 녹화되고 있어요.
지금 어머니 그 돈을 갖다가 저희 찾는 것까지 여기 다 녹화가 돼 있어요.
저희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왜냐하면 저희가
아니 누가 어떻게 또 그건 해줄 만하다. 누가 나라 대통령이 시장이 와도 그건 해주라 할 사람이.
저희가 법에 어긋나기 때문에.
아 당신들은 부모도 없나?
이거랑 부모랑 무슨 상관이?
이래 살기가 힘들다는데.
일반 빌라나 뭐 지하에서 사시는 분들도 한 달에 자기 수익이 없는 상태에서도 어떻게든 해가지고 돈 10만 원씩 세금은 정리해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 엄청 많아요. 근데 이런 환경에서 선생님들 같이 이렇게 꼼수 쓰시면서 이런 진짜 그 양심적으로 좀 뭔가 안 옵니까?
일단 저희는 들어가겠습니다. 예. 예. 들어가겠습니다. 네.
하시죠.